안녕하세요. 신비로운 농사꾼입니다. 전번 크레인 보내고 이걸로 수출 보내고 다시 하나 장만했습니다. 4.5톤짜리고 새 겁니다. 엠빙. 그리고 이렇게 차 이렇게 살 때 옛날에는 고사들 지내고 이사 가는 날도 뭐 날 잡아서 했는데, 요즘 19금 때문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아우들이 막걸리 한 잔 먹자 해가지고 딱 세 분 모셨습니다. 그래서 나까지 4명. 근데 이렇게 자, 상을 원래 돼지머리를 놓고요. 옆에 이제 오래 가라고 원래 북어가 있었는데 북어가 없어가지고 북어고 실 사람 옛날하고 똑같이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애기 엄마가 또 요거는 꽃 집에 있는 거 해바라기 또 꽂았네요. 수박은 우리 장모님이 협찬해 주셨고 참외랑 막걸리까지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요거 <laughs> 요즘 시국이 시국인 만큼 돼지도 마스크를 했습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또 다 어려워서 여기다 또 전에는 막 돈도 꽂고 했는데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런 의도로서 여기 꽂았습니다. 자, 우리나라 무궁화까지 애기 엄마가 준비했고요. 선글라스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애기 엄마가 또 귀에다도 돈 같은 거 꽂는 거 싫어해가지고 전에는 뭐 잘 되라고 꽂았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애기 엄마가 이제 귀마개까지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마스크까지 해서 아이디어 너무 좋다. 자, 이렇게 해서 고사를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차 사고 없이 오래 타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차는 영업용 아니고 일반용입니다. 자, 제가 영상을 빨리 한번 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렇게 절하고요. 원래 이제 바퀴에다가 저기 이렇게 막걸리를 좀 뿌렸습니다. 자, 알아서 이제 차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이쪽 철판은 바닥으로 5T짜리 갖다 싹 했습니다. 차는 DY 거, 그리고 또 이게 제 개인 돈으로 다 산 건 아니고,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DY 건데 치고 저렴한 거로 샀습니다. 그렇게 했는데도 1억 4천 정도 들어갔네요. 취등록세까지 해서. 하여튼 이게 일단 다른 건 둘째치고 에어컨 나와가지고 장거리 갈 때 아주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매연이 많이 나와서 다른 시군구로 갈 수도 없은 상황이었어요. 전번 그 녀석 갖고는. 그냥 이렇게 해서 또 기회가 돼가지고 안전투자 혁신사업이라는 게 또 당첨이 돼가지고 차를 바꾸게 됐습니다. 일단 대한민국에 태어난 거 너무 좋고요. 열심히 무사고로 해가지고 좋은 일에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비로운 농사꾼이었습니다.